여러분은 혹시 꿀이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슈퍼푸드로 불리며 고대 그리스에서는 신들의 식량이라고까지 불렸습니다. 그만큼 꿀은 다양한 영양소와 효능을 지닌 자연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꿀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배가 될 수도 반대로 줄어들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꿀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놀라운 이점을 가져다주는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 음식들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음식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조합은 바로 꿀과 마늘입니다. 마늘은 면역력 강화와 항균 작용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하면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알리신은 체내에서 비타민 비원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으로 변환되어 피로 물질의 분해를 돕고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꿀과 함께 먹으면 마늘의 효능을 더욱 높여주죠. 뿐만 아니라 마늘의 항균 작용과 꿀의 항산화 효과가 결합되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내 유해균을 제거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꿀마늘의 구체적인 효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을 외부의 유해한 미생물로부터 보호해주는데요. 특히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꿀마늘은 자연적인 면역 증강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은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의 당분은 천연 당분으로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지친 일상 속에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의 항산화 성분은 혈관벽을 보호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마늘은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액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마늘이 혈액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꿀 역시 당분 함량이 높아 당뇨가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꿀마늘은 적절한 섭취를 통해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지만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는 무입니다. 무는 우리 식탁에서 자주 만나볼 수 있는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무의 효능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 무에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촉진하여 가래를 묽게 만들고 배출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또한 항염작용이 있어 염증을 완화하고 호흡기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여기에 꿀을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됩니다. 꿀과 무에는 강력한 항균 및 항염 작용을 가지고 있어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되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꿀의 점액 성분은 목의 건조함을 해소하고 통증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고 기관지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꿀 역시 다양한 미네랄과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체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를 통해 호흡기뿐만 아니라 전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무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평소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 역시 당분 함량이 높으므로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꿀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꿀과 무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증상을 완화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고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추운 계절에 몸이 차가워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조합인데요. 추운 날씨에 몸이 차가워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는 꿀과 생강 그리고 우유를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체온을 높여줍니다. 이는 특히 손발이 차갑거나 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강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는데요. 여기에 꿀을 더하면 그 효능은 더욱 배가 됩니다. 꿀은 생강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해주고 거부감이 느껴질 수 있는 생강 냄새를 잡아줘서 섭취를 용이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항균 작용으로 몸속 유해균을 제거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꿀의 천연 당분은 에너지 공급에 도움을 주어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우유는 우유에 함유된 트립토판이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스트레스 완화와 숙면을 도와주는데요. 생강과 꿀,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허니 진저 라떼가 완성됩니다. 이 음료는 추운 계절이나 환절기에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된 현대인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고 소화 기능을 촉진하여 식사 후 마시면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생강은 체질에 따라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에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소화 불편을 겪을 수 있으니 식물성 우유나 락토프리 우유로 대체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꿀은 당분 함량이 높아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처럼 꿀과 생강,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섭취하는 꿀의 품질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의 꿀이 판매되고 있는데 그 품질과 효능은 천차만별입니다. 먼저 꿀을 구매할 때는 제품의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좋으며 천연 벌꿀이나 순수 벌꿀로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표기는 인공적인 첨가물 없이 자연 그대로의 꿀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성분표를 확인하여 설탕이나 시럽 등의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꿀의 색깔과 점성도 품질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천연 꿀은 꽃의 종류에 따라 색상이 다양하며 약간 탁하고 점도가 높은 편입니다. 반면에 인공적으로 가공된 꿀은 색상이 지나치게 투명하거나 균일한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천연 꿀은 시간이 지나면서 결정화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꿀의 품질과는 무관합니다. 탄소동위원소 비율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탄소동위원소 비율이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 이하인 꿀은 천연 벌꿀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일반 소비자가 이 수치를 확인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나 인증마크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유기농 인증이나 품질 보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을 구매할 때 가격만을 기준으로 선택하기보다는 품질과 생산 과정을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저렴한 꿀은 인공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너무 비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꿀은 아니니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지역의 양봉 농가나 로컬 마켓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꿀의 생산 과정을 투명하게 알 수 있고 신선한 꿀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위생관리와 품질 보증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 보관 방법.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꿀의 품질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을 금속 용기에 보관하면 산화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유리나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좋은 꿀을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꿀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들과 좋은 품질의 꿀을 선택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꿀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꿀은 설탕보다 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또한 천연 당분으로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되어 운동 전후에 섭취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꿀도 칼로리가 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한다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당뇨병 환자도 꿀을 섭취해도 되나요? 당뇨병 환자는 혈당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꿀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꿀은 설탕보다 혈당 지수가 낮지만 여전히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섭취 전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개인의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질문. 꿀을 뜨거운 물에 타서 마셔도 효능이 유지되나요? 꿀은 열에 민감한 성분이 일부 있어 고온에서는 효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꿀을 뜨거운 물에 타실 때는 물의 온도를 사십 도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면 꿀의 영양소를 최대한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꿀을 피부에 직접 바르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꿀은 보습 효과와 항균 작용이 있어 피부에 직접 바르면 촉촉함을 유지하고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피부 타입에 따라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먼저 작은 부위에 테스트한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프로폴리스나 로열젤리와 꿀은 어떻게 다른가요? 프로폴리스는 벌이 나무 수액과 자신의 분비물을 혼합하여 만든 물질로 강력한 항균 작용이 있으며, 로열젤리는 일벌들이 여왕벌을 위해 만드는 특별한 식품으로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꿀은 꽃의 꿀샘에서 채집한 당분을 벌들이 변형시킨 것으로 세 가지 모두 벌과 관련된 식품이지만 성분과 효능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꿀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활용법을 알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효능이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항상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고 필요한 경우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꿀을 활용한 건강관리의 핵심은 균형과 지속성입니다. 일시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실천함으로써 장기적인 건강 개선을 목표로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주변 지인분들에게 공유하셔서 앞으로도 건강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하는 언제나 건강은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